소개해드리죠. 1레인 인천 대표 김선희.
인화여자중학교 재학 중이죠.
예. 자, 2레인입니다. 울산 대표 노연서 선수.
네, 노연서 선수는 울산중학교에 재학 중인 선수고요. 종별선수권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예. 3레인 대구 대표 김서현.
네, 여자중학교 한국기록 보유자 월배중학교입니다.
네. 자, 4레인에선 경북 대표 임나연 선수가 준비합니다.
익산 육상대 금메달리스트예요. 임다연 선수, 북삼중학교.
네. 5레인에서는 대구 대표 김서율 선수 뜁니다.
네, 중고 회장배 대회 때 은메달을 땄었고요.
6레인입니다. 전지우 선수 경남 대표.
네, 추계 중고대 금메달리스트 전지우 선수.
자, 그리고 7레인에는 강원 대표 윤예소 선수가 나왔군요.
네, 윤예소 선수는 어떻게 보면 루키라고 보면 돼요.
네.
네.
마지막 8레인 인천광역시 대표 이수연 선수.
네, 이수연 선수도 올해 시즌에 랭킹 8위 안에는 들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7레인의 윤예소 그리고 8레인의 이수연 선수는 이렇게 결승까지 올라왔어요.
예.
자, 오늘 또 어떤 기록을 수립할지.
1레인부터 8레인까지 오늘 예선을 거쳐서 각 시도 대표하는 선수들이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부별 최고 기록은 13초 67, 대회 신기록은 13초 99. 100m 허들 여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은 3레인 김서현이 빨라요. 자, 김서현이 밀고 나옵니다. 자, 거리를 압도적으로 벌리고 있는 김서현 선수인데, 자, 김서현 이제 허들 2개, 마지막 하나 넘었고요. 김서현 갑니다. 들어옵니다. 자, 김서현 선수가 또 한 번 13초대 기록으로 들어왔는데, 자, 공식 기록은 한번 기다려 봐야겠죠? 자,
자, 풍속이요. 마이너스 1.7이에요.
예.
1.7이라고 하면은 거의 뭐 한 0.1초 차, 0.1.7초 그 정도의 손해를 본 거거든요.
네. 자, 대구 대표 김서현 선수가 13초 95로 금메달, 경남 대표 전지우 선수가 그 뒤를 이었고요. 대구 대표 김서율 선수가 3위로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맞바람이 너무 강하게 불어줬어요.
예.
지금 김서현 선수가 신기록을 수립하지 못한 게, 맞바람 초속 1.7이면은 기록에서 0.1초, 17초 차이 정도 손해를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많은 기록 손해를 봤는데, 어쨌든 대신기록은 다시 수립을 합니다.
예.
1998년 부산 대표로 나온 권선정 선수가 13초 99가 대신기록인데, 자, 오늘 김서현 선수가 대신기록을 수립을 했죠.
그렇습니다. 26년 만에 대회의 새로운 기록을 써낸 김서현 선수, 대구 대표 김서현 선수가 오늘 100m 허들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자, 김서현 선수 뭐 올 시즌 계속해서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어디까지 성장할지 앞으로의 모습이 더욱더 주목이 됩니다.